서산시는 시장실에서 현대자동차그룹 핵심 계열사인 현대위아와 지역복지 증진을 위한 차량 기증식을 가졌습니다. 현대위아에서는 급여 일 퍼센트 나눔운동의 일환으로 매년 사업장이 있는 지역에 임직원이 급여 일 퍼센트로 차량을 구입해 이천십이 년부터 기탁하고 있습니다. 이번 차량 기증식에는 이완섭 서산시장을 비롯해 박진수 현대위아 서산공장장, 이종범 서산지역 자활센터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번에 기탁된 차량은 서산시 지역자활센터에 전달돼 자활근로사업을 위한 인력이동 및 물품 운반 등 사회복지서비스 활동에 사용될 예정입니다. 박진수 공장장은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의 자활사업 활동에 차량 지원을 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지역의 복지 증진 및 지역 발전을 위하여 이바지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완섭 서산시장은 현대위아 임직원들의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과의 나눔 운동 실천에 감사를 드린다며 앞으로 나눔 운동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. 한편 현대위아는 지난해 서산 오토밸리 내 자동차 엔진의 연 이십만 대 생산 규모 자동차 부품 공장을 건립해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추가로 이천육백억 원을 투자해 연간 삼십오만 대 생산 규모의 엔진 공장 건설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.